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두 여인이 현자인 노인에게 가르침을 받고자 왔습니다. 한 여인은 자신이 젊었을 때 남편을 바꾼 일에 대하여 괴로워하며 스스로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인으로 여겼습니다. 또 한 여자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삶을 살았다고 자부를 했습니다. 남들에게 가슴 아프게 한 일이 없었죠. 도덕적으로 딱히 죄를 짓지 않았기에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노인은 두 여인에게 어여 나가 돌을 가져오라고 했죠. 큰 죄를 지었다는 여인에게는 커다란 돌을, 그리고 나름 잘 살았다고 자부하는 여인에게는 작은 돌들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두 여인이 분부대로 나가서 돌을 가져오자 노인은 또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들고 왔던 돌을 다시 들고 가서 아까 있던 그 자리에 두고 오라고 했죠. 커다란 돌을 가지고 왔던 여인은 원래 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개의 작은 돌을 주워왔던 여인은 원래 자리를 일일이 기억해낼 수가 없었죠. 그래서 다시 들고 왔습니다. 이에 노인은 말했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이렇습니다. 크고 무거운 돌은 어디서 가져왔는지 쉽게 기억할 수 있어 원래 자리에 그대로 갖다 놓을 수 있으나 많은 작은 돌은 원래 자리를 잊었기 때문에 도로 갖다 놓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이 큰 죄를 지었다는 이 여인은 자신의 죄를 기억하고 타인의 비방이나 자기 양심의 가책에 겸허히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큰 죄를 짓지 않은 여인은 생활 속의 자잘한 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잊어버리고 살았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 죄에 대하여 무감각하게 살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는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에 대해서는 몹시 관대합니다. 내가 지은, 지은 죄는 죄가 아니라 실수라고 말하죠. 내가 지은 죄는 로맨스요. 남들이 지은 죄는 용서 못할 불륜이 되죠. 우리는 쉽게 남들의 죄를 돌을 들어 심판하며 정죄하기를 즐겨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주님은 요한복음 팔 장에서 말씀하셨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돌 던질 자격이 없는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성경에 보면 돌에 관한 이야기가 자주 등장을 하죠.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였습니다. 형제간의 불화로 야곱은 부득불 정든 고향을 등지고 외삼촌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불안과 두려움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의 꿈 중에 찾아오셔서 그를 축복하시고 함께하시마 약속을 하십니다. 꿈에서 깨어난 야곱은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라 베델이라 명명하고 자신이 베개 삼아 잤던 돌을 세워 이를 기념하게 되죠. 그런가 하면 소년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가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투에 참전한 형들의 생사가 아버지는 궁금했습니다. 아마도 꿈자리가 사나웠던 모양입니다.
어린 소년 다윗이 전쟁터의 상황을 목격하고 그, 그가 크게 분노하게 되죠. 적군 거인 장수 골리앗은 기선을 잡고 큰소리치며 당장 이스라엘을 잡아먹을 기세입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살기 위해 쥐구멍을 찾는 기가 막힌 상황에 다윗이 나서게 되죠. 작은 물맷돌로 세차게 던졌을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판세를 역전시켰습니다. 작은 물맷돌로 말이죠. 아무리 하찮은 돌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핵무기급 무서운 파괴력을 가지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의 돌은 특히 반석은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요 기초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한 유일한 구원의 주이십니다. 이 예수님의 철저히 기초한 신앙이 반석과 같은 든든한 신앙이 되어지죠. 오늘 말씀에도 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제 때가 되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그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맞은편 마을에 가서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풀어오라 하셨죠. 예수님은 이 초라한 나귀를 타고 입성하게 되어집니다. 군중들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이십팔 절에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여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이 무리들을 책망하라고 요구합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예수님께 찬양하는 것은 선 넘는 행동으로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신성을 지니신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이에 주님은 당연하고 마땅하다 하시며 음, 만약 무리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며 예수님 자신의 신성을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할 때, 찬송해야 할 때 외침으로 주를 찬양하며 높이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 크게 영광 받으실 일입니다. 할렐루야.